땡강이 날씬해가 잘 들어간다.
그러니까 쌍꾸는 돼지가 돼가지고. 뭔데? 뭐가 있는데? 위에 아무것도 없는데? 응? 뭐가 있나?
아니, 지금 팔 찾고 있잖아.
그러니까 팔이 저 안에 들어갔는데.
땡강아, 나온다 빨리.
바보들. 싸그. 경호는 들어가던데.
응?
경호로는 들어가던데.
음. 참, 참 싼 거도 크다 말이가.
쌍구는 그냥 돼지가 돼가지고 못 들어간다.
땡강이 들어갔다 지금.
지금 부러운 것 같다.
응.
일수. 뭐 아무것도 안 먹는다. 그냥 있어라. 달라고. 삼이는 안 궁금하나? 삼이. 춘삼. 싸. 싸야.
미련 못 걸려.
그러니까 꼭 잡고 싶은 것 같다.
안에 땡강이 소리 들리나?
어.
뽕, 뽕. 땡강이 잡았나?
그 잡으려고 그러나? 안에 계속 있는 것 같다. 파리 같은 게.
응.
쌍구 바보가 그거 없다 아이가.
어, 어, 딴 데 쳐다본다.
그쪽에는. 안에 있다니까.
땡강이 잡았나? 딴 데 본다.
<laughs> 계속 찾는다.
딴 데. <laughs> 찾는다.
귀엽다.
귀엽다.
싸그.
없는데 뭘. 어, 땡강이 나온다. 땡강이 날씬해가.
진짜 날씬하네 얘는.
땡강이 못 잡았어.
아무것도 없는데 그 바산노. 또 들어가, 또 들어간다.
어.
싸고도 한번 들어가 봐라.
<laughs>
돼지가 돼가지고.
귀엽다.
그러니까 미어캣 같네.
형님아 잡았나? 어찌 됐노?
어, 어, 어.
<laughs>
머리도 제대로 안 들어간다. 싸그. 거기 없다 바보야. 이제 포기했는 것 같다 이제. 바보.